여러분, 쌀쌀해진 날씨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여름에는 너무 습해서 걱정했다면 이제 가을이 되면서부터는 건조와의 싸움이었는데, 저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건조한 피부였었기 때문에 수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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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분 항상 그 좀 화두로 안고 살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앰플은 제가 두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. 아주 산뜻하게 얼굴에 입혀지는 그 느낌과 또 묵직하게 가져오는 고보습, 두 가지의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산뜻하지만 영양감이 아주 가득한 이 앰플과 수분크림입니다. 이 앰플에는 정제수 대신에 브로콜리 추출물이 가득 들어가 있다고 해요. 오, 정말? <laughs> 마음이 가게 됐고요. 이 브로콜리 추출물뿐만 아니라 여주 추출물도 들어있어서 항상 쓰고 다니는 이 마스크, 그리고 이제 조금씩 불어오는 찬바람, 피부들이 좀 상처를 입거나 피로해진 그런 상태들을 여주 추출물이 좀 진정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, 이 안에 비타민도 쏙쏙 들어가서 어, 톤 개선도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주 기특한 앰플입니다. 옷도 여러분 추워졌다고 해서 막 두꺼운 걸 막 껴입는 그런 타입은 아니고 얇은 것들을 좀 겹쳐 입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좀 크림도 얼굴도 마찬가지예요. 아, 이거 되게 고보습이래 하고 발랐는데 왠지 내 얼굴과 크림 사이에 땀이 날 것 같은 그런 <laughs> 두꺼운 느낌은 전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요 크림은 타입 자체는 조금 아주 가볍지는 않아요. 제형 자체는. 그런데 산뜻하게 흡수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가장 기특했던 점은 이걸 바르고 나서 그 다음날, 웬만한 수분크림, 영양 앰플 가지고는 그 다음날까지 뭔가 감동을 주기란 사실은 조금 쉽지 않거든요. 그런데 이 녀석들을 두 개를 합쳐서 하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이제 물 세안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은, 어? 뭐지? 내가 어제 뭐 했지? 피부가 단단하다, 튼튼해진 것 같다, 아주 바탕이 튼튼해졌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그런 물세안 아침이었어요. 제가 한번 이 제형들을 좀 보여드릴게요. 고영양이라고 해서 조금 앰플이 끈적할 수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똑, 똑똑 완전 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끈적이는 그런 타입도 아니고 딱 그 중간이에요. 음. 피부를 톤을 환하게 해주는 것도 있지만 탄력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런 제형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요. 역시나 제 마음에 든 건 너무 답답하지 않은 그런 사용감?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높은 점수를 주게끔 했습니다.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.
사실 발랐을 때 그 향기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왜냐하면 개운하게 씻고 나왔는데 뭔가 탁한 냄새가 나면은 화장품에서 사실 그럴 바에는 그냥 무향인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약간 덥지 않은 막을 형성해주는 이 앰플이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든든한 느낌을 주는 그런 앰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찹찹찹 이런 느낌? 남성분들도 기초 후에는 좀 두드려주세요. 우리는 이제 두드려야지 깨어나는 그런 나이니까 이렇게 좀 두드려주세요. 그 후에 크림으로 뒷받침을 합니다. 이게 앰플과 같이 쓰면은 반드시 이제 시너지를 내겠죠? 이 크림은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아홉 가지의 꽃 성분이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! 전혀 흐르지 않죠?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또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고 깨끗한 피부로 좀 만들어준다. 저는 얘를 통해서 실제로 아, 장벽이라는 게 이런 건가? 제가 요번에 느끼게 된 제품이라서 저한테는 아주 딱인 수분크림보단 좀 되직하죠? 아까 그 앰플 있던 자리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. 사실은 오늘 <laughs> 제가 얘를 얼만큼 좋아하느냐면은 오늘 이제 촬영을 일찍 나오면서 급하게 얘를 하나 통째로 찔러 넣었어요. 왜냐면 앰플은 차마 이제 단기상 못 챙기고 이 크림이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 만큼 왠지 사랑하게 된 그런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앰플 위에 금방 흡수가 돼요. 아까 이제 앰플을 발랐으니까 한 이 정도? 요즘에 쓰는 방법인데 여러분, 토너도 그렇고 앰플도 그렇고 한 번 얇게 바르고 한 번 더 바를 때가 있어요. 제가 얇게 뭐 하고 이제 얘가 조금 더 흡수가 됐다, 이제 나 이제 정말 자러 간다 하면 제가 한 번 더 자기 전에 한 번 더 마치 수면팩처럼 이런 눈가 이렇게 해서 아. 손에 또 끈적이는 걸 싫어해가지고서는 여기 얼굴은 얼굴대로 이렇게 바르고 이 손을 다시 씻으러 간 적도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정말 끈적이지가 않아요. 손바닥에 남은 걸 알뜰하게 알뜰하게 손등에 손등에 <laughs> 목에 목에 이렇게 쫙쫙 다 발라주면 끈적이지 않고 아주 산뜻하게 코 잘 수 있어. 이쪽은 앰플이랑 크림 바른 거고 이쪽은 제가 지금 남은 거, 남은 애들 좀 지나간 거거든요. 매끄르한 그런 피부 면을 갖게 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. 어떤가? 저 이렇게 이제 나이트 케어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그냥 자지 말고 꼼꼼하게 나이트 케어 같이 하고 코 자요.
여러분 오늘 저와의 시간 어떠셨어요? 좀 쭉 함께 하면서 좀 더 저의 라이프, 제 생활에 더 여러분이 가깝게 들어온 느낌이 들었습니다. 뭔가 배우 이윤지라기보다는 그냥 사람 이윤지로 여러분을 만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. 다음 주에는 좀 더 친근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